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우리 기술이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현 시점 내에서 당장 월요일을 기준점으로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수익 극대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장에 우리 기술이 오일 이평선을 이탈을 하고 나서 주가가 큰 폭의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죠. 근데 이 큰 폭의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매도세 강력하게 나와줬나요? 나와주지 않았나요? 매도세 강력하게 나와주지 않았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당장 이 앞봉을 기준점으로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고 나서 주가를 이 윗꼬리 양봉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 붙어주니까 개인들의 물량들 단기적으로 털어내기 위해서 재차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 만들어내지 않았다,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우리가 주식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구간들이 왔다 오지 않았다, 왔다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장에 우리 기술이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져갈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원전 정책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당장에 이재명 대통령이 원전 추가 필요가 압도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국민 의견 수렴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원전을 지을 것 같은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차트를 조금만 길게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지금 재료 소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어요. 재료 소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게 아니라고. 제가 많은 손, 선도 그려드리지 않습니다. 딱 두 줄만 그어본다라고 하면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은 이 구간에서 장기간 어떻게 했어요? 매집 구간을 거쳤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잖아. 사실상 이천팔 년도부터 자신들의 물량들 지속적으로 모아가고 있었어요. 모아가지 않고 있었어요. 모아가고 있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궁극적으로 이 우리 기술이 얼마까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어요? 만 칠천오백 원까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근데 지금 어떤 구간을 형성을 했냐? 제가 많은 선도 안, 그어, 안 그어드립니다. 딱 한 줄만 그어본다라고 하면 지금의 구간이 어떤 구간을 형성을 했는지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다고. 보세요. 이 앞 구간까지 주가 어떻게 됐어요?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근데 사실상 이 구간이 이전에 강력한 지지 구간을 형성을 했었던 구간이다, 구간이 아니다, 그 구간이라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결론적으로 언제부터 매집 구간을 거쳤다? 이천팔 년도부터 자신들의 물량들 꾸준하게 모아가면서 사실상 박스권을 유지를 했다, 유지를 하지 않았다, 유지를 했다고. 그럼 결론적으로 이 앞 구간에 있는 모든 매물량들을 소화했기 때문에 주가를 어떻게 했어요? 급등 구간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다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지금 이 구간의 박스권 상단 부분을 강하게 돌파를 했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보세요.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 만들어내지 않았다, 만들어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 이 구간에 있는 모든 매물량들을 어떻게 했어요?
소화하면서 엄청난 돈을 쓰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 만들어내지 않았다, 만들어냈다고. 당장에 이 앞봉을 기준점으로 오천억 넘는 돈이 터져줬죠. 그리고 그 다음 봉을 기준점으로 팔천억 넘는 돈이 터져줬다고. 그리고 그 다음 봉을 기준점으로 일조 원 넘는 돈이 들어갔다 들어가지 않았다. 약 삼조 원 가량이 지금 이 구간에 유입됐다, 유입이 되지 않았다, 유입이 됐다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당장에 일월 이십일일을 기준점으로 윗꼬리 양봉 구간을 만들어냈죠. 그럼 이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 엄청나게 붙어줬다, 붙어주지 않았다, 붙어줬다고. 제가 당장 이렇게만 말씀드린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치상 보지 않는다라고 하면 믿지 않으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잖아. 그러니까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잖아. 일월 이십일일을 기준점으로 개인들의 물량들 얼마만큼 매수했어요? 천구백만 주를 매수를 했죠. 근데 윗꼬리 양봉 구간을 만들어내니까 사실상 개인들의 매도세 나와줬어요, 나와주지 않았어요? 나와줬죠. 그리고 나서 토스와 카카오페이에 적극적인 매수세 실려줬죠. 그러니까 개인들의 물량들 엄청나게 붙어줬어요, 붙어주지 않았어요? 붙어줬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단기적인 고점 부분을 찍었다라고 강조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뭐예요? 이 구간에서 사실상 가장 대차잔고가 늘어났다, 늘어나지 않았다, 늘어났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실질적으로 대차잔고가 얼마에서 얼마까지 늘어났는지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원래 구백억 정도밖에 되지가 않았었죠. 근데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니까 천백억이 늘어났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잖아. 그럼 그만큼 공매도 수량들이 늘어났다, 늘어나지 않았다, 늘어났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공매도 수량들이 늘어나니까 주가 어떻게 됐어요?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 없다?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지금 시간외를 기준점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분봉상으로 보시면 현 시점을 더욱더 명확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세요. 세 시에 철저하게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기 위해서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다, 만들어내지 않았다, 만들어냈다고. 그럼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고 나서 세력들이 자신들의 물량들을 활용함으로써 시, 시간 외를 기준점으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결국 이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었던 주역들이 누구인지를 함께 보시자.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 이 세 봉을 기준점으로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었던 주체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오일 이평선을 타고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겠죠. 그럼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었던 주체들이 지금 이 횡보 구간이나 혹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자신들의 물량들 매도했는지 매도하지 않았는지 파악을 해보시자. 당장 일월 십육일부터 일월 이십일까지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 누가 매수를 했는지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신한투자증권과 유진투자증권 그리고 메릴린치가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신한투자증권의 물량들이 빠져나갔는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신한투자증권 기존에 삼백만 주를 가지고 있었죠. 근데 이 하락 구간에서 어떻게 했어요? 백육십육만 주로 줄어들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잖아. 그럼 결국은 뭐예요? 이 구간에서 자신들의 물량들 활용함으로써 주가를 어떻게 했어요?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동시에 유진투자증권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줬는데 유진투자증권 기존에 백구십삼만 주를 가지고 있었죠. 근데 지금 얼마만큼 늘어났어요? 이백십이만 주로 늘어났다, 늘어나지 않았다? 늘어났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다고. 동시에 메릴 린치 같은 경우에 이백십오만 주로 늘어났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기존에 얼마를 가지고 있었어요? 백구십일만 주를 가지고 있었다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었던 주체들이 지금 이 하락 구간에서 자신들의 물량들 줄였어요? 줄이지 않았어요? 일부분 줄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자신들의 물량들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지 않다, 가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동시에 우리가 메릴 린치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우리 기술의 메릴 린치 뭔지를 함께 보시자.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메릴 린치 우리 기술의 뭐예요? 공매도 대량 보유자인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공매도 대량 보유자가 지금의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지금 이 하락 구간에서 자신들의 물량들 매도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뭐다? 결국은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게 뭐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 당장 당장 내일 월요일을 기준점으로 주가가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듯한 흐름을 보여줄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바로 매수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고. 결국은 결국은 이 아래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 엄청나게 붙어줬을까요? 붙어주지 않았을까요? 엄청나게 붙어줬다고. 일월 이십삼일을 기준점으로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 함께 보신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엄청나게 붙어줬죠. 그만큼 매도세 강했다, 강하지 않았다. 매도세 그만큼 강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들의 물량들 엄청나게 붙어줬기 때문에 장 초반부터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듯한 흐름을 보여줄 겁니다. 그럼 그때 당시에 바로 매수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고. 왜 그래요? 결국은 공매도 물량들이 어느 정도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겠지만 장 막판 부분에 어느 정도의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다고. 그럼 이 하락 구간의 최저점 부분에서 어떻게 해야 되자? 무조건 매수기에 잡아가셔야 된다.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기술이라고 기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주가가 하락 구간이 만들어지는 최저점 부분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결국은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흐름을 보여주겠지만 결국 이 앞 구간에 있는 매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가격 조정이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필요할 수밖에 없다고. 그럼 이 하락 구간의 최저점 부분 매수해야 돼, 매수하면 안 돼요? 무조건 매수 기회 잡아가셔야 된다. 왜 그래요? 결국은 주가가 반, 반등 구간에 크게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지 않는다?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고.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했지 매도를 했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아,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메이저 수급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눌린 구간이 만들어지는 최저점 부분에서 매수하지 못하고 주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너무나도 잘했어요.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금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해야 될지 고민하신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어떻게 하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시간 외를 기준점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결국은 장 막판 부분에 흘러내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 매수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오히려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그 구간에서 억지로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우리가 명확하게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는 최저점 부분에서 어떻게 된다? 무조건 매수기에 잡아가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도록 할게요.